물 흐르는 소리? 약간 쫄쫄쫄 찰찰찰찰? 리뷰한다.
노트북 플렉스2?
갤럭시 북 5G. 안녕하세요.
곰새끼두마리입니다.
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오늘도 최신 노트북을 가져왔습니다.
갤럭시 플렉스2.
5G가 붙어요, 이거.
아, 5G.
이게 유심이 들어가서 5G가 붙는 거야.
그러면 5G 그 통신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그렇지, 와이파이를 안 잡아도 된다는 거야.
개쩌는데, 이거 노트북 본체, 이거 가방, 파우치 가방?
구성품은? 가방이 좀 허접하다.
뭐야, 이거 겉은 좀 멀쩡해 보이는데 안에 뭐야 이거.
<laughs> 어떻게 놓고 다니는 거지?
아, 여기다 이렇게.
그냥 통으로 늘어나는 거야?
아, 이렇게 넣고 이렇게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게.
그럼 자판이 가리잖아.
자판이고 이쪽이겠지.
그럼 화면을 가리잖아.
아, 그런가? <laughs> 그러네. <laughs> 뭐지? 아무튼간 있어요. 주는 게 어디야? 그 다음에 마우스.
마우스도 줘. 블루투스 마우스.
이거 뭐야? 아, 블루투스? 그러니까 이게 그거 수신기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동작하나 했더니 이게 충전기.
충전기 걔 뭐냐?
이게 그래도 그 고속 충전 되는 거네.
몇 와트?
65W.
65와트? 맨 끝에 타입은?
아, 이게 C타입이네.
아, C타입? 아, 아예 그냥 이거는 그러면 그 충전기 구멍이 없다는 거잖아.
그치. 아, 이게 좋아.
요즘 대세지?
충전기 구멍 망가지면은 골치 아프잖아. 좋네. 그 다음에 설명서. 이건 필요 없고. 이거 원래 핸드폰에 유심 빼는 것처럼 생겼는데 이게 유심 빼는 게 아니라 메모리? 생긴 건 진짜 딱 그 유심 빼는 그 칩인데, 원래 근데 유심을 이걸로 만들고 메모리를 그냥 꽂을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얘 어떻게 반대로 만들었어?
<laughs> 반대야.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 유심.
유심핀이에요. 완전 똑같이 생겼어요. 디자인.
실버, 메탈, 메탈 실버.
실버, 메탈.
와, 좋네.
느낌도 메탈이지.
메탈 재질.
알루미늄 느낌 팍팍 나?
와, 여기 좋다, 야, 이거.
왜?
여기 들어오지도 않는데?
지문이 안 묻는구나, 잘.
오, 장난 아닌데? 원래 이 정도면은 완전히 들어가지고 못 볼 정도인데.
걸레가 돼버리지. 와.
재질은 진짜 좋다.
아, 재질은 마음에 든다. 그리고 알루미늄에는 열이랑 그 다음에 그 뭐냐, 내구성.
삼성 마크 있고. 그치. 내구성도 좋고.
그렇지. 잘하네.
그 다음에 포트부터 볼까? 여기 두 개. 두 개 다 되는 건가, 충전이?
썬더볼트 하나만 지원되는 것 같은데 그 옆에 충전 표시되는 거.
이거? 아, 이것만 충전되는 거야? 이건 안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이어폰. 그 다음에, 아, 이게 유심이야?
거기가 유심. <laughs> 나 메모리 카드 꽂는 데인 줄 알았다.
이게 누가 봐도 메모리 카드인데? 야, 그럼 살짝 잘못 건드려서 빠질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거기가 유심이래. 그거 이상해 하여튼.
이거 반대로 했네, 얘들이. 이게 유심이지.
<laughs> 그래, 나도 그게 유심이야.
<laughs> 희한해. 이게 전원 버튼이지, 이거.
전원 버튼.
이게 메모리
USB 3.0.
3.0 HDMI.
3.1도 아니야?
삼성은 꼭 3.1이나 3.2를 안 넣더라?
좀 얘네 트렌드인가? <laughs>
3.0을 계속 활용하고 있어. 이 통풍구는 이쪽으로 있고, 여기로 해서 이렇게 빠지는 거고, 양쪽에 스피커인가?
스피커. 스테레오 스피커.
스피커는 좋아 보이는데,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 뭐 디자인 자체는 요 마감이나 그런 거 봐봐. 뭐 엣지.
이런데 이거 처리되어 있는 게 깔끔하지.
라인이 미쳤어. 이것도 직각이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좀 동그스름하게 하다가 요즘엔 또 직각이 유행인가 봐.
그런 것 같아.
아, 이거 안 봤네.
아, 팬!
이거 팬.
S-팬.
야, 팬은 또 파란색이네.
색감이 살아있네.
오, 장난 아니네.
<laughs> 반대로 꽂으면 안 돼. 그 방향이 있더라.
아니, 반대로 꽂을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여기 이 깎이는 게 있잖아.
응, 꺾이는 거. 마감 자체는 삼성답게 엄청나게 좋아요. 엄청나게.
깔끔하네 아주.
자, 그러면 저희가 열기 전에 뒷판 까자.
열지 마. 뒷판 까자고 먼저?
뒷판 까드리겠습니다. 네, 까봤습니다.
이거 배터리가 절반 차지하고 있네요.
<laughs> 절반 넘게 차지하는데? 엄청 크네, 배터리가.
아, 배터리 기술이 그래서 발전해야 돼. 배터리만 이렇게 만들 수 있으면 얼마나 더 사양을 좋게 만들겠어?
배터리 용량 몇이야, 그래서?
4350.
4350? 저기 왼쪽 위에부터 보이는 거 저희가 예상하는 거는 걔는 5G 모뎀이지?
이거? LTE, 아, 그 5G 모뎀, LTE가 아니지.
5G 모뎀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는 CPU가 들어가 있겠지?
CPU 쿨러.
그러니까 CPU가 그 밑에 있으니까.
CPU는 이쪽에 있지.
아, 히트 싱크. 맞아, 맞아, 맞아.
CTC 이건 그냥 쿨러 자체고, 여기가 CPU가 있는 거고, 이게 와이파이 6 칩셋.
쿨러 자체. 그 다음에, 가려져 있는 게 많네.
이거를 뜯어볼 수는 없어요.
<laughs> 저희가 빌린 거라서, 저희 것도 아니라서.
이거까지는 건들 수 없고, 그 다음에 이게 그나마 변경할 수 있는 한 가지.
저기 커버 달려있는 거 뭐냐? 아, 이게 뭐 메인보드, 온보드 메모리고 다 그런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부분 하나.
SSD.
SSD. 저게 NVMe이긴 한데 길이 짧은 걸로 보니까 4cm짜리.
짧은 거. 4cm짜리. 512, MP991. 오, 이 삼성 거 썼네? MP991.
내부 모습은 그냥, 이제 다시 조립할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립.
저희가 조립을 한다고 그랬는데 왜 오픈을 해놨냐면은요, 사용하다가 물 흐르는 소리? 약간 쫄쫄쫄 찰찰찰찰?
이게 어떻게 기울이냐에 따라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우선은 윈도우 켜져 있는 상태예요.
전원은 켜져 있고, 이제 쿨러는 안 도는 상태고, 아직 열받지가 않아서. 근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기울였다가 이렇게,
오, 되게 크게 소리나.
소리 나지.
지금 소리 들으셨죠?
여기서 이렇게 여기로 흘러가는 소리 같아, 내 생각에.
그래서 저희가 마이크를 좀 더 가까이 해서 기다려봐.
근데 조금 줄어들어. 처음에가 제일 시끄럽더라고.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더 줄어들었네.
계속 뭐가 흘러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게 뭔가 도대체
여기 다 생각해봐도 유추할 수 있는 게, 여기 히트파이프 안에 여기에서 뭐 좀 찐득찐득 젤리 같은 재질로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액체가 들어있다는 거 느낌? 근데 이게 전원을 끄고 좀 식으면은 흐르지가 않아요.
안 와.
그래서 젤리 같은 거?
그래서 조금 식었을 땐 조금 딱딱해졌다가 틀면은 이게 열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많이 소리가 나.
쪽쪽쪽. 희한해요, 이게. 저희도 처음 듣는 거래 가지고 왜 소리가 이렇게 나는 건지는 알 수가 없어요.
우선은 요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진짜 조립할게요. 네, 다시 조립을 했습니다. 지금 펼쳐진 모습인데요. 이게 겉이랑 외 내부랑 전부 다 동일한 색상 실버. 키보드 레이아웃 한번 보자.
이게 더 커진 건가? 키캡이?
키 크기는 내가 보기에는 큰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넓게 널찍널찍하게 잘 돼 있네.
13.3인치 치고는. 그리고 이게 스트로크가 되게 짧아. 키를 한번 눌러봐. 맞지? 예전 이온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게 눌리는 게 감이 되게 짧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어색할지 모르지만 쓰다 보면은 많이 괜찮아져서 타이핑하기는 피로도가 좀 적어.
더 빨리 칠 수 있나?
그 뭐지? 많이 쳐도 손가락이 안 아프다?
아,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저기 지문인식은 오른쪽에 파란색으로 얘네 삼성 트레이드 마크지 쟤네.
이거.
그 다음에 백라이트 같은 경우도 적용이 됐습니다. 저기 오른쪽 위에 LED 들어오는 거 있지?
여기 있다.
켜져 있어.
여기 켜져 있잖아. 100%.
켜져 있는데 저기 네가 지금 가린 데가 센서야.
그래서 여기 가려줘야지 들어오는 거지.
저기가 어두워지면은 얘가 키보드에 불이 들어옵니다.
들어오기 시작했다.
지금 은은하게 들어오는데 그냥 어두운 곳에서 보면 딱 보기 좋은 수준?
잘 만들었네.
그 다음에 액정이 이게 되게 좋지?
이게 화질이 엄청 좋아 보이네.
QLED 들어간 거라서 확실히 이게 화면을 보면은 진짜 색감이 엄청 좋다는 게 딱 느껴져요.
밝기가 엄청난데?
밝기도 엄청나고 QLED 썼거든 이게 또.
아, 이게 하얀색이 딱 하얀색으로 보이네.
하얀색이 하얀색처럼 보이고 선명도도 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아웃도어 모드 있습니다.
누런기. 어떻게 되지? 여기 있다.
그거 하면은 밝기가 겁나 밝아져요.
와, 장난 아니네. 와.
그래서 야외에서도 보기 편하고,
햇빛이 비쳐도 문제가 없지.
디스플레이는 또 터치도 되잖아.
그렇군.
이게 터치가 돼서 그 마우스 없어도 되게 편하다는 거야.
아, 그렇지.
마우스를 따로 안 가져다녀도 돼. 저 구성품으로 주는 것 중에.
그냥 이거랑 이거랑 병행해서 써도 되긴 하겠네.
그러면은 편해. 그 다음에 요게 또 디스플레이가 360도 접혀지잖아. 180도를 넘어서
와, 이렇게 하면은 태블릿.
태블릿. 근데 이렇게 쓰면은 뭐 태블릿처럼도 쓸 수 있고, 근데 무겁긴 무겁지.
와, 그치.
알루미늄 바디라서
한 손으로 들기엔 무리가 있고 두 손으로 들어야 돼요.
양손으로 들어야 됩니다. 카메라도 좀 얘가 특이하지?
카메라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 전면에 있고, 근데 여기 있어서 나 여기 왜 카메라를 달아놨나 했더니 이게 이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패드처럼 아까 접었을 때 하면은 아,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스마트폰이나 패드처럼 이게 후면 카메라가 되는 거지.
접었을 때 상대편을 볼 때 그리고 저기 화소도 높다 그랬어.
아, 뒤쪽에 있는 게?
그래서 사진을 찍으면서 작업을 해라.
아, 그런가? 근데 이걸로 사진 찍을 일이 많이 있나?
<laughs>
스마트폰이 워낙 사진이 좋아서.
그래도 뭐 넣어준 게 어디야?
어쨌든 급할 때는 뭐,
갤럭시 플렉스2 5G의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펜이지.
펜.
펜!
펜.
뽑아봐. 못 뽑겠지?
뭐야 이거? 어떻게 뽑아야 돼?
<laughs> 이게 들어 올려야 돼.
살짝 들어 올려야 되는 거야? 아, 그러네.
이게
아, 이거 거는 걸 밑으로 해놨네. 바보같이.
아니 이게 저게 좀 뭐라고 그래야 되지? 한번 넣었을 때 그냥 바로 뺄 수 있게끔 해놨어야 되는데 안 그러냐?
그러니까.
불편하지?
아, 이 상태에서는 절대 못 봐.
죽어도 못 빼.
내가, 어이, 야, 힘 주면 된다.
아, 그래.
손톱 이빨 길러. <laughs>
<laughs>
근데 이걸 편하게 빼려면은 이렇게 뺀 다음에 이게 밑에서 이렇게 걸어서 빼야 돼.
그럼 펜 이제 반응 속도도 한번 봐야지. 막 이렇게. 어떠냐? 살짝 느리게 따라오지?
아, 그러네. 따라오는 게 보이네.
따라오는 게 보여. 이게 감은 좋아요.
그러네.
근데 살짝 delay 있는 거?
그치.
이게 그 플래그십 태블릿만큼의 속도는 펜 속도는 안 나와요. 근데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쓰기에는 나쁘지 않다는 거.
얼마나 빨리 써.
이제 사운드가 얘가 AKG가 적용이 됐잖아. 그래서 스피커에서 들려주는 소리도 한번 틀어봐.
사운드가 얼마나 좋을지.
싹 들어줄만 하지?
그러네. 이게 그 막 스피커의 그 맛이 안 느껴지네.
<laughs> 소리.
그때 우리 며칠 전에 했던 거 노트 플러스 2? 걔랑은 좀 차이가 확 나네.
얘가 확실히 좋은 소리를 들려주는 게 딱 차이가 납니다.
영상 보기엔 괜찮겠네.
색감도 좋고. 윈도우 같은 경우는 윈도우 10 홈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사양은
정품 탑재. 사양이 11세대 타이거레이크 i7 1165G7.
타이거 레이크 최신 CPU 들어왔네.
요즘 이거 다 이거더라고. i7 16기가.
메모리 이게 온보드입니다. 아까 뒤에 뜯어서 보셨듯이 업그레이드 안 돼요.
그래도 8기가 아닌 게 다행이다.
그래픽카드는 이게 아이리스 플러스보다 좀 더 좋은 거예요.
아이리스 XE?
조금, 아주 조금.
인텔 내장 중에서는 그래도 얘가 지금 제일 좋은 거잖아.
제일 좋은 거지.
근데 생각보다 좋아요.
이게 게임을 한번 저희가 돌려봐서 테스트 알려드릴게요. 이게 원래 게임용 노트북은 아닌데 저희가 댓글 보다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사양에서 게임 돌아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배틀그라운드를 한번 플레이했습니다.
이게 최저 무조건 옵션 다 낮춰가지고요.
해상도만 FHD고, 근데 의외로 잘 돌아가지 지금. 생각보다
이게 아예 안 돌아갈 줄 알았는데 한 3, 40프레임 나오는 것 같아. 40프레임?
프레임만 지금 제가 가까이서 찍고 있는데
한 평균 한 3, 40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
40 전후? 많이 떨어질 땐 좀 떨어지고. 그럼 이 정도면은 게이밍 노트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돌아가는 게 신기하지.
돌아간다는 데 의미를 두는 거죠.
그냥 어거지로 하실 분들은 하실 수 있을 정도예요.
오버워치 정도는 한 60프레임 전후로 나오잖아.
오버워치는 충분히 돌리지.
오버워치 정도는 충분히 돌리고요. 피파 온라인 4도 충분히 돌아갑니다.
피파도 충분히 돌리지.
그리고 이제 피파 온라인 4를 저희가 또 다시 한번 실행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엔 피파 온라인 4입니다. 어떠냐?
오, 잘 돌아가는데?
이게 풀옵션이에요.
아, 풀옵이야?
풀옵이야.
이 정도면은 피파 즐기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들어갈 뻔했는데. 아, 아깝다.
<laughs> 이 정도면은 진짜 피파 온라인 4 정도는 쉽게 즐길 수 있다는 거.
여유롭게 지금. 그 다음에 이거 지금 플렉스의 장점을 살려야지. 얘 지금 패드로 하니까는 이게 필요가 없어.
키보드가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딱 뒤로 돌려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가?
살짝 세워. 그렇지. 살짝 세우는 거지.
이렇게 이 정도 각도 내야 되겠다. 이거 왜 이렇게 끊기냐 근데?
근데 이게 끊겨요.
헉? 장난 아니네?
엄청 끊기지.
아예 못할 정도인데?
그러니까 이게 왜 성능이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어? 엄청 끊기는데? 그럼 다시 세우면 다시 살아나?
세우면은 엄청 빨라져.
잠깐 봐보자.
지금 이게 플레이 못할 정도로 끊기거든요.
이게 말이 되는 건가?
그러니까 나도 이해가 안 가.
응? 다시 살아났네?
보시면은 부드러워요. 이제 또 게임이.
그러네? 뭐야? 뭔 차이야 저 돌렸을 때랑?
이게 그래서 내가 유추하기로는 저게 접으면은 뒤에 통풍구를 막게 되잖아.
아, 그런 건가?
그래서 throttling을 지가 알아서 걸어버리는 건지. 근데 고성능으로 되어 있더라고 계속.
아니면은 그 아까 액체 흐르는 거 이런 거랑 또 연관성이 있나?
그런가?
아무튼 그 열을 더 못 식히나 이렇게 뒤집으면? 왜 이렇게 똑바로 있을 때는 이렇게 쫙쫙 빼는데.
그래서 이게 성능이 떨어진다는 거, 접었을 때.
아, 희한하다. 특이하다 이거.
그래서 게임 하려면 이렇게 펼치고 하셔야 된다는 거.
게임 하시려면 이렇게 노트북처럼만 하셔야지 패드처럼 이렇게 세워놓으면은 성능이 저하가 됩니다.
근데 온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시네벤치를 통해서 CPU 온도가 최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throttling은 얼마나 걸리는지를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요.
이게 한 70%에서 80% 정도 성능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Throttling이 걸리긴 걸린다는 거지. 그 다음에 최대 온도는 95도까지 올라갔었었고, 그 다음에 한 70도 정도에 얘가 이걸 맞추려고 노력하는 것 같더라고.
지금 그러면 70도 나오는 거야?
70도지 지금은.
그러면은 저게 throttling 걸린 게 맞네.
걸린 게 맞는 거지. 그래서 한 성능이 한 70%에서 80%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다음에 이게,
그 다음에 너 쿨러 소리 들려드려.
아, 쿨러 소리.
지금 이게 과부하 걸면은 좀 소리가 나요.
하는 소리? 근데
근데 이거 이 정도면 뭐.
그냥 얇은 노트북 치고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이게 쿨러가 근데 좀 온도가 높아지면은 무조건 돌아서 얘는 좀 많이 도는 편이긴 해.
아, 자주 도는구나.
자주 돌아. 그리고 아까 저희가 게임하면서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
성능 저하가 확실합니다.
뒤집으면.
여기서 이렇게 뒤집게 되면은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갑자기 속도가 확 느려지면서 이렇게 하면은 속도가 느려지면서 얘가 한 30에서 40%밖에 성능을 발휘 안 해.
지금 보시면은 CPU 성능이 확 줄어든 게 보여요.
이용률이 지금 30, 40%.
그리고 시네벤치도 지금 느려진 게 아예 눈에 띄는 게 보이더라고요.
속도가 확 느려졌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놓으면은 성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거예요.
제대로 못 쓴다는 거지.
근데 왜 그런 거야? 태블릿 모드로 전환되는 건 아니잖아.
지금 윈도우 모드 그대로잖아.
아, 희한하다.
저희가 알아낸 건 그냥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아무튼간 이렇게 놓으면은 이 상태에서는 제 성능을 발휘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영화 볼 때는 이 정도면.
그치.
<laughs>
영화보다는 상관없지. 저희의 결론.
이게 얼마지?
이게 200 한 4, 50, 60?
비싸다.
<laughs>
비싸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게임용도 아니고 비즈니스용?
그치. 이거는,
말 그대로? 이게 모뎀이 들어가잖아, LTE.
이게 가지고 다니면서 이거 필기하고 이 터치랑 이런 거 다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면 괜찮을 것 같아.
엄청 유용한 거지, 그런 사람들한텐.
근데 나한텐 필요 없어. 난 이런 거 필요 없다.
그러니까 잘 쓰시는 분들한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은 용이하고, 활용할 게 난 별로 없다 그러면은 비추천.
이건 너무 과하지, 비싸고.
근데 돈 많으면 사고 싶으면 사는 거지.
그렇지. 디자인은 잘 나왔으니까.
저희도 이런 거 사고 싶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제발 좀 눌러주세요. 끝.
구독과 좋아요 구걸하는 겁니다 지금.
네, 구걸. 끝.
끝.